성도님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실수를 아예 안 하는 사람, 아니면 실수해도 거기에서 배우고 발전하는 사람. 두 옵션, two choice가 있다고 그러시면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실수를 안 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실수를 안 할 수가 없죠. 사람은 사람이라서 실수를 하기 때문에 어쩌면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실수를 안 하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실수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으면은 실수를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실수를 하더라도 그 실수에서 배우고 그래서 또 발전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읽은 여호수아 7장은 이스라엘이 큰 실수를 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큰 잘못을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것입니다. 비록 한 사람이 잘못을 했지만은 이스라엘 온 전체가 범죄한 것이다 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로 인해 가지고 이스라엘이 큰 실패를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죄하셨는데 그 목적은 정죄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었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죄 때문에 더럽혀졌지만은 죄를 심판을 했어야 하는 것이 죄를 심판받아 가지고 다시 이스라엘이 깨끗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왜 중요하냐? 깨끗하게 됐으니 이스라엘이 이제 다시 새 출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새 출발을 할 수 있었는가 우리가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잘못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잘못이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점령을 한 다음에 탈취한 것은 다 어떻게 하라고 그러셨나요? 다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던 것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어겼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을 자기가 슬쩍 아무도 모르겠지, 아무도 못 봤지, 그러면 괜찮아 하면서 슬쩍 자신이 챙겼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우고 고쳐나가고 발전을 하려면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 잘못한 곳에서 회복이 돼야 되는데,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되는 것이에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가지고 하나님의 그 주신 말씀에 순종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1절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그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다가 좀 약간 나태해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습니다. 정탐꾼 말만 듣고서 아이라는 성을 공격을 했었었는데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을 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가 이때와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가 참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들에게 아무개야, 내가 너를 봤을 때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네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해서 직접 우리가 들으면 참 좋은데 그렇게 말씀을 잘 안 하세요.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잘 안 하셨는데 지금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돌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1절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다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 말 어디서 많이 들으셨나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거 여호수아 1장 9절에 나오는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새로운 리더가 돼가지고 모세 후계자로 새로운 리더가 돼가지고 사역을 막 시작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때를 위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낙심을 합니다. 힘들어합니다. 이거 어떡하지? 앞으로도 계속 실패만 할 것인가? 라고 두려워할 때 아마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여호수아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을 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읽고 공부하고 깨닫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요, 읽고 공부하고 깨달은 말씀을 우리가 다시 기억을 하고 묵상하고 이게 무슨 말씀이었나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실수했을 때 우리가 받는 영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실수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어떤 것을 조심을 해야 되는가? 과거 일 때문에 우리가 낙심을 할 수가 있어요. 과거 일 때문에 낙심을 할 때는요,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일로 인해서 우리가 의기소침해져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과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 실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실수와 잘못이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낙심하고 두려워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우리가 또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아예 어떤 일도 하려고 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격려를 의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시고 또 그 음성을 들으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격려도 해주시지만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알려주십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우리에게 밝은 미래를 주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우리에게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좋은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망하고 실패하는 걸 원하지 않으십니다. 좀 일이 잘 안 풀릴 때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 미워하시고 내가 잘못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랬잖아요. 하나님, 요단강 왜 건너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망하게 하시려고 요단강 건너게 하셨습니까? 그러려면 요단강 건너지 말고 저편에 우리가 있는 것이 더 나을 뻔했습니다. 라고서 여호수아도 그런 말을 했는데, 일이 안 되다 보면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가 망하는 거 원하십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성도님을 생각하실 때 무척 사랑이기 때문에 성도님이 잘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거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는 비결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밝은 미래가 되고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계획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공을 하려면 그 뜻에 순종을 해야 돼요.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다 보면 우리가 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가 성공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뭐였는가? 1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서 아이 성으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전에는 그 여호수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정탐꾼을 보내니까 거기 뭐 몇 명 없고요. 한 2, 3천 명만 데리고 가서 싸우면 충분히 이깁니다 해가지고 3천 명을 데리고 갔다가 패했던 것입니다. 숫자가 작아서 패했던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하나님께 기도하려고도 안 했죠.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두 다 이끌고 가서 싸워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2절에 보니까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너희들이 다 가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여리고성을 탈취한 다음에 모든 거를 다 하나님께 바쳐라. 이번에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다 가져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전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탈취한 것을 갖고 싶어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는 게 아까워가지고 그거를 자기가 가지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큰 낭패를 얻었는데, 며칠만 기다렸으면 하나님께서 다 챙겨주시는데 그걸 못 참아가지고 아간이 자기 생각대로 하다가 그렇게 실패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우리를 챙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필요한 걸 아시기 때문에 이때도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서 다 바치라고 했던 것은 그 마음을 시험해 보기를 원하셨던 것이에요. 진정으로 나를 원하는가? 진정으로 내 말에 순종하기를 원하는가? 순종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간 빼고 모든 사람에게 너희들이 다 가져라 하고서 하나님께서 챙겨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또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1절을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다 네 손에 넘겨 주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 성을 점령하기 전에 말씀을 하시는데 과거형으로 말씀하십니다. 미래의 일을 과거형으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이지만은 이미 일어난 과거의 일처럼 모든 것이 확정된 것이다 라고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승리하게 되고 성공하게 되고 모든 것이 잘 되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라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믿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약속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실수하는 것을 통해서 잘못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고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다시 기억을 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새롭게 시작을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다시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혹시 실수를 했던가 잘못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회복받기를 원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다시 순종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심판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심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끗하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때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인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